드라마델리입니다. 세번째결혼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드디어 정다정이 돌아왔네요. 하지만 그 옆에는 왕재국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미국에서 결혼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정말 결혼을 한 걸까요? 가장 믿을 수 없는 사람이 왕요한이 아닐까 싶은데요. 왕요한은 사람을 시켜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다정이 살아있다는 생존 반응은 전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요한은 어딘가 잘 살아있으리라 굳게 믿으면서도 조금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았었는데요. 하필 정다정이 미국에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자마자 바로 눈앞에 정다정이 나타나고 말았네요. 왕요한이 정다정을 얼마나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지를 생각하면 그것보다 더 기쁠 일은 없었을 텐데요. 하지만 바로 곧 절망하고 말았습니다. 정다정이 나타난 순간은 작은아버지 왕재국의 새로운 아내를 소개하는 상황이었네요. 사실 정다정이 절벽에서 떨어지고 재활하는 동안 송이가 죽게 되면서 정다정이 다시 나타나리라는 것은 우리 모두 짐작하고 있었던 일인데요. 하지만 쌍둥이 언니나 아니면 전혀 다른 이름을 가진 닮은 사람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이런 설정이 얼마나 진부한 설정인가도 말들도 많았고요. 우선 절벽에서 떨어져 기억상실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지만 그것도 아니었는데요. 이런 부분을 보면 세번째결혼이 다른 드라마에 비해 아주 뻔한 스토리로 가지는 않겠구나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하나 있네요. 정다정이 하필이면 왕재국의 새 아내가 돼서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왕재국은 신덕수에게 살인을 뒤집어 씌우고 그 회사를 빼앗아간 원수입니다. 그리고 나중엔 기억을 잃은 정다정의 엄마 노엘과 결혼을 해서 한때 부부로 살았었는데요. 그뿐 아니죠. 왕재국은 왕요한의 원수이기도 합니다. 원래 드림그룹의 주인은 왕요한의 아버지였죠. 하지만 부모님이 둘 다 이상하게 목숨을 잃게 되면서 거대한 드림그룹이 작은 아버지인 왕재국에게 넘어가게 된 건데요. 왕요한은 어릴 때 싫은데도 억지로 미국 유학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재국이 드림그룹을 집어삼키려면 왕요한이라는 존재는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인데요. 왕요한은 한국으로 돌아오고 나서 점차 어른이 되면서 자신의 아버지가 운영하던 드림그룹이 왜 작은아버지 왕재국 손에 들어가 있는지 치밀하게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정다정이 왕재국과 결혼을 했다는 사실은 모든 사람을 다 혼란시키는 충격임에 틀림이 없는데요. 정다정이 무엇을 겨냥했는가 하는 건 우리 모두 다 아는 사실입니다. 강세란이죠. 강세란이 정다정의 아빠 신덕수를 죽이고 정다정까지 죽이려 한 데서 끝난 게 아니라 결국 송이가 죽는 일로 모든 게 이어진 건데요. 정다정은 아버지와 딸 송이의 목숨을 빼앗아간 주체가 강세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 강세란을 무너뜨리려고 그 집으로 들어온 것이죠. 왕재국의 아내가 되어서 말이죠. 하지만 꼭 그렇게 했어야 했던 걸까 의문은 여전합니다. 관계로 봐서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 관계는 아니지만 더 이상 납득이 어려운데요. 정다정과 노엘 그리고 왕재국 세 사람이 전혀 모르고 있다고는 하지만 시청자분들은 모두 알고 있는 상황이죠. 왕재국은 정다정에게 계부였던 사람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노엘은 지금 왕재국과 이혼 상태긴 하지만 한 집에서 친구처럼 가까이 지내고 있는 입장인데요. 이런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면서 주인공인 정다정이 모든 인간관계를 이렇게 무너뜨리게 되는 게 정상은 아닙니다. 작가님이 완전 개망난이 드라마를 구상했다고 해도 이 설정은 있을 수가 없는데요. 그리고 드라마 제목에도 있듯이 정다정은 머지않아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정다정이 왕재국과 부부가 된다. 이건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게 되는 건데요. 그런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두 사람의 결혼은 모두 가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왕재국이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계산해보면 정답이 나오는데요. 왕재국은 돈이라면 뭐든 하는 사람입니다. 강세란과 왕지훈을 결혼시킬 때도 강세란이 백상철과 바람을 피웠었고 남의 가정을 파괴하고 아이까지 낳았었다는 것도 이미 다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보배정을 드림그룹으로 흡수시키려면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세란을 며느리로 맞았던 왕재국입니다. 왕재국이 왕지훈 결혼시키면서 했던 말 기억나실 텐데요. 사랑으로 결혼을 하고 싶다는 왕지훈에게 사랑은 얼마든지 하라고 했죠. 대신 결혼은 결혼, 사랑은 사랑, 별개라고요. 그러니 결혼은 결혼대로 하고 사랑은 또 네 맘대로 하라고 했었죠. 그건 어쩔 수 없는 정략 결혼이니 아내 자리만 주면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왕재국은 왕지훈을 결혼시키고 강세란을 며느리로 삼았지만 실제 강세란이 못 하나 뚜렷하게 잘하는 게 없는 인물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강세란은 일할 생각은 안 하고 왕지훈 바람녀 잡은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데요. 장차 왕지훈이 드림그룹을 이어받을 후계자가 되어야 하는 마당에 능력과 내조를 겸비해야 할 아내라는 사람이 허튼 짓만 하고 있으니 답답한 노릇이었네요. 사실 강세란은 그런 자리에 앉기엔 턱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더구나 드림그룹에 다니던 직원 신분인 백상철과 불륜까지 저질렀다는 걸 알기 때문에 왕재국은 강세란을 드림그룹의 안주인으로 만들기엔 석연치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었죠. 더구나 왕지훈 결혼 전에 왕재국이 했던 말이 있었죠. 우선 보배정 때문에 결혼은 시키지만 안 되면 나중에 갈아치우면 된다고 말이죠. 딱 이 부분에서 정다정과 왕재국의 목표가 맞아 떨어졌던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왕재국이 드림그룹의 회장이기 때문에 며느리를 내쫓는다는 건 그룹 이미지를 흐리는 영향도 있습니다. 더구나 일방적으로 내친다면 강세란이라는 인물이 호락호락 그냥 제 발로 나가지는 않을 건데요. 또 윤보배 할머니와의 관계도 있어서 왕재국의 고민은 깊어졌던 건데요. 아마도 그 답을 정다정이 만들어준 것으로 보이네요. 가짜 결혼식을 하고 가짜 부부가 돼서 강세란이 제발이 그 집을 나가도록 정다정이 만들어주기로 한 거죠. 그리고 정다정은 왕재국의 아내 역할을 하면서 그 아내의 위치를 맘껏 누리게 된 건데요. 강세란이 그 집을 나가는 순간까지가 두 사람의 결혼이 유효한 것으로 약속이 되었으니 한편은 계약결혼이라는 말도 되겠네요. 하지만 엄밀히 계약결혼이라기보단 위장결혼이 맞는 게 아닌가 싶네요. 어쨌든 강세란을 그 집에서 내보내는 것이 왕재국과 정다정의 공동 목표이기 때문에 한동안은 결혼을 위장해 그 집에서의 생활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강세란은 우여곡절 끝에 왕지훈과 결혼해서 지금 황금동아줄을 잡은 상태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놓지 않으려고 발발 떨 텐데요. 오죽하면 왕지훈과 바람피는 여자가 큰소리쳐도 자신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정리하지도 못하고 있죠. 왜냐면 자신은 왕지훈의 아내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싶기 때문인데요. 그 집에서 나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강세란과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강세란을 그 집에서 내보내려는 정다정과의 싸움이 아주 흥미롭게 펼쳐질 것으로 보이네요. 물론 가장 애가 타는 사람은 왕요한이 되겠네요. 많은 시청자분들은 왕요한 너무 불쌍하다는 의견을 표현하셨는데요. 왕요한 역시 머지않아 정다정이 왕재국의 진짜 아내가 아니라 진짜 아내인 척 쇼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텐데요. 그 목표가 강세란인 건 이미 알고 있을 거고요. 하지만 왕요한 역시 정다정의 도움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왕유한은 자신의 부모님이 왜 갑자기 이상하게 돌아가셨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 드림그룹이 왕제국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는지 오랫동안 뒤를 캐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도 위장부부이긴 하지만 정다정이 왕제국 옆에 머물게 되면서 그 비밀을 밝힐 수 있는 큰 단서를 발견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왕유한이 그 모든 단서를 손에 쥐고 드림그룹을 다시 자신의 손에 쥐게 될 즈음 정다정의 가짜 결혼이 끝나는 날이 결정될 것 같은데요. 물론 이런 결과로 가는 과정 속에서 정다정은 신덕수의 핸드폰도 발견하게 되고 안나가 자신의 친딸이라는 것도 알게 될 텐데요. 당연히 노엘이 친엄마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면서 왕제국이 신덕수에게 저지른 일도 모두 밝혀질 것으로 짐작됩니다. 아마도 그때쯤엔 왕제국과 강세라는 감옥에 들어가 있게 되겠죠. 엄벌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니까요. 그뿐 아니죠. 왕지우는 뺑소니로 송이를 죽게 만든 죗값을 받게 되겠네요. 이때쯤에야 정다정과 왕유한의 진짜 결혼이 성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정다정이 그 집으로 들어갔으니 증거물을 찾는 일에만 열중한다면 오래 걸리게 되지는 않겠네요. 머지않아 정다정의 세 번째 결혼식이 올려질 텐데요. 정다정과 왕유한 그리고 안나 세 사람 행복하게 사는 모습 빨리 보고 싶네요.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